여기는 서현역입니다. 예, 좀 전에 황당한 일을 당했어요. 어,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두 학생이 오더니 가출을 했다고 돈을 좀 빌려달랍니다. 뭐 갚아야 빌려주는 거지. 어쨌건 그래서 제가 경찰한테 도움을 구하라고 그랬죠. 그랬더니 경찰한테 가면 부모님한테 인도를 한다는 겁니다. 어, 그래도 집이 어디냐고 물어봤어요. 예, 여기 판교래요, 판교. 음, 부모님이 잘 먹였는지 덩치는 크더라고요. 애들 둘 다 키도 크고. 그래서 야 임마, 그러면 그게 뭐 가출이냐, 집 앞인데 가려면 임마 좀 멀리까지 가야지. 그래야지 부모님이 인도를 해도 멀리까지 찾아갈 거 아니냐. 그게 가출이지. 그런데 돈이 없대. 그래서 다시 집에 들어가서 부모님 카드 숨겨서 다시 나와서 다시 가출하고 그랬습니다. 요즘 애들 진짜 뻔뻔해요, 뻔뻔해. 여기가 서현역인데 말이야. 아 참, 빠진 말이 있네요. 그래, 가출을 하면 고생은 엄청 해야 돼 라고 했더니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갔습니다. 참.